그래서 학생도 내가 늦게 알려서 엄마가 피해를 볼까봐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얼마 전 저에게 깊이 고민하는 한 고등학생으로부터 상담 연락이 왔습니다. 저희 아빠가 바람을 피우는 것 같아요. 우연히 아빠 톡을 봤는데 자기야 사랑해, 본가 간다고 하고 나갈게, 우리 만나자 같은 대화를 봤어요. 이런 내용으로도 엄마가 외도 소송을 할 수 있나요? 그런데 저 곧 수능을 앞두고 있어서요. 지금 엄마한테 이 얘기를 꺼내면 갑자기 이혼하자고 할까봐 너무 무서워요 라고 고삼 학생이 직접 부모님의 외도 문제로 상담을 요청해 왔습니다. 당황스러웠지만 저는 이렇게 대답했습니다. 이 문제는 반드시 어머니가 직접 상담을 받으셔야 돼요. 학생에게 구체적인 법률 조언을 해드릴 수는 없지만 용기 내어 어머니께 말씀드리고 직접 전문가에게 상담을 받도록 권유해 주세요 라고요. 그런데 말입니다. 이 학생의 마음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는 너무 미안하고 가슴이 아팠습니다. 부모의 잘못으로 고삼 아이가 수능을 앞두고 이런 고민을 혼자 끌어안고 있다는 사실이요. 이 문제가 법적으로는 어떻게 될까요? 민법 제팔백사십일 조에 따르면 부정행위를 안 날로부터 육 개월 또는 그 일이 있은 날로부터 이 년이 지나면 이유가 있어도 더 이상 이혼 사유로 쓸 수 없습니다. 즉 이 학생이 부정행위 사실을 인지한 지 이 년 이내에는 반드시 어머니께 알려드려야 아버지의 외도에 대해 어머니가 부정행위를 원인으로 이혼 청구가 가능한 겁니다. 그래서 학생도 내가 늦게 알려서 엄마가 피해를 볼까봐 걱정을 하고 있더라고요. 한순간의 쾌락이, 한순간의 외도가 당신이 가장 사랑하는 자녀의 인생에 지울 수 없는 상처가 될 수 있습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더 잘해주지는 못할 망정 이런 일로 괴롭게 하지는 맙시다.